여기는 공주 금학동 생태공원이고요. 자, 금학동 수원지 분수쇼예요. 아무튼 분수는 시원하네요. 날씨는 참 덥습니다. 많이 더워요. 금학동 생태공원을 올라오다가 보면은 그 물놀이장 있었고, 그리고서 또 수원지, 일본 사람들이 이제 상수도 목적으로다가 사용하려고 했던 수원지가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깊숙이 산속으로다가 쭉 들어오면 이렇게 휴양 마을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 주변을 갖다가 이렇게 보면은 아주 현재의 위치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여기서 이 위쪽으로다가 이렇게 올라가면 야영장이 또 이렇게 있고요. 올라가면서 자생식물원 뭐 이런 것들도 구성을 해놔서 이렇게 다 산책로가 이렇게 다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따라서 움직이다가 보면 다 이렇게 목재 문화체험장까지 이렇게 다 돌아볼 수 있게끔 이렇게 다 돼 있어요. 보면 숙박시설도 이렇게 해놓고 앞쪽에는 다 즐길 수 있게끔 이렇게 다 준비가 다 돼 있습니다. 그래서 참 신경을 좀 많이 쓴 것 같아요. 그렇죠? 수원지가 여기 이쪽에서부터 이제 여기는 발원을 해서 이렇게 내려오는 데고, 그리고 여기도 보면 물이 상당히 많이 흐르는 편이에요. 발원지인데도 불구하고 많이 흐르는 편입니다. 산 고랑이 깊기 때문에 양쪽에서 이렇게 흘러 들어오는 물들이 이렇게 큰 연못을 이루고 있을 정도로 이렇게 여기도 물이 이렇게 많이 고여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야영지에서 야영하고 그리고서는 여기 와서 이렇게 돌아보면서 놀고 이렇게 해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여러 가지 꽃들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다 심어서 또 야생화들을 많이 심어서 이렇게 갖고 놨는데, 아무래도 지금 여름이고 장마철이고 막 이렇게 하다가 보니까 날씨는 덥고, 자, 다래낭 넝쿨도 이렇게 쫙 잘 크게 만들어 놨고요. 다래가 달린 게 있나? <laughs> 다래가 달린 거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래 넝쿨이 잘 지금 이렇게 덮고 있습니다. 아, 얼음이라고 그러죠. 얼음. 얼음은 또 이렇게 달려 있어요. 이렇게. 얼음. 얼음이죠. 얼음. 얼음나무. 머루가 또 이렇게 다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머루가 지금 많이 이렇게 달리네요. 머루들이 이렇게 달리고 있어요. 머루가 주렁주렁 달렸어요. 이렇게 달렸습니다. 아주 예쁘게 이렇게 달렸네요. 머루 송이가 아직은 크지가 않은데 이렇게 머루도 달려 있습니다. 아, 참, 참. 머루 오래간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머루덩쿨이에요, 머루덩쿨. 그래도 이렇게 매놓고, 뭐, 그네가 이렇게만 매져 있어 갖고, 그네도 타고 해도 될 것 같고요. 나무에다가는 또 이렇게 뭐를 쭉 매달아서 전문 등반가들 아니면은 이거 타고 올라가기 참 어려울 것 같아요. 위험할 것 같습니다. 뭐 여기는 유격훈련장을 만들어 놓은 것 같은 <laughs> 그런 느낌이 듭니다. 운동을 할 수 있게끔 다 또 이렇게 설치를 다 해놨습니다. 보이스카우트들이 뭐 이런 것들 많이 했었죠. 아기자기하게 잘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보면 나무 의자에서 이렇게 쉴 수 있게끔 이렇게 해놓은 것도 있고, 그리고서 이제 공주 산림 휴양마을 안내도를 이렇게 보면은 508호, 7호, 6호, 5호 쭉 이렇게 쭉 있죠. 이렇게 안내 데스크가 또 이렇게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안내를 받아서 그래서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이용요금은 이렇네요. 야영장은 3만원이고 4인실은 45,500원, 그리고 성수기에는 78,000원 뭐 이렇습니다. 야영장은 20개소가 있고, 그리고서는 저 펜션으로다가도 20개의 객실이 있어요. 21.5제곱미터에서부터 64.18. 이렇게 크네요. 4인실에서부터 10인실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야영장은 이렇게 많이 전체적으로 쫙 20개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나무 목으로 되어 있는 게 뭐 10개, 그리고 콘크리트 데크가 뭐 10개 뭐 이렇게 되어 있다고 그래요. 근데 실제 산이라 그런가 그렇게 이렇게 더운 날씨 속에서도 이렇게 많이 덥지는 않아요. 그래서 또한 반면에 또 많이 더, 또 이 요즘 같이 이렇게 덥기 때문에 또 사람들이 많이 안 와 있는 것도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텐트 쳐갖고서 이렇게 있는 사람들은 몇 명 안 되네요. 몇 명 안 되고 다 이렇게 이제 빈자리로다가 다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펜션은 뭐 형태가 여러 가지로다가 이렇게 있는데, 일단 508호 팔봉산 펜션, 이런 형태로다가 이렇게 져져 있어요.
내부도 뭐 상당히 넓고 활동하기 아주 좋게끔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좀 큰 평수인 것 같습니다. 산 속에 이렇게 들어와 있으니까 그렇게 덥지는 않습니다. 아주 좋은 것 같아요. 또 뭐 이런 형태의 또 펜션이 또 네 채가 이렇게 있습니다. 보니까 사람들은 다 그 펜션마다 다 지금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그런데 이제 차를 가지고 들어오지 않으면 뭐 걸어서 들어올 생각은 하지 말아야 돼요. 저 입구에서부터 이렇게 봤을 때에 산속으로다가 높은데도 이제 오르막길도 올라와야 되고 뭐 이렇게 하면서 여기는 지금 보니까 드론이 또 배달하는 그 위치를 이렇게 잡고 있고요. 펜션이 깔끔해 보여요. 내부는 일반 우리 펜션 들어갔을 때 기본적인 어떤 취사도구라든지 이런 게 준비되어 있는 거, 또 그리고서는 취침도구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 거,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 이렇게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서 내부에 들어가서 이제 또 편안하게 이렇게 휴식을 취하고 있는 분들도 이렇게 있습니다. 다 여기 이제 재활용 분리수거장도 옆에 바로 붙어 있고요. 저 밑으로다가 보면은 밑에도 지금 펜션이 다 이렇게 돼 있죠. 뭐 펜션도 다 언덕을 잘 이용해서 이렇게 해갖고 보면 예쁘게 잘 져놨어요. 아주 뭐 예쁘게 잘 져놨네요. 숲속 휴양마을 같습니다. 이런 것들은 좀 커서 한 6인용 정도 되는 그 펜션인 것 같습니다. 펜션이 꽤 상당히 커요. 이게 이제 4인용 펜션 뭐 이렇게 되는데, 뭐 보면은, 펜션이 상당히 큽니다. 폭은 뭐 컨테이너 박스 두 개를 보탠 것 같고, 길이는 한 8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8m. 이렇게 쫙, 옆에 있어서 사람들이 들어와서 다 이렇게 휴식을 다 취하고 있네요. 지금이 뭐 휴가철은 이제 저 휴가철로다가 접어들 때가 됐죠. 가족 단위로다가 이렇게 놀러 와서 많이들 쉬고 있습니다. 꽃도 예쁘고요. 뭐 예쁘네요. 다 이렇게 해놓으면 다 예쁩니다. <laughs> 저 위에까지 이렇게 다 돌아서 내려왔습니다. 주미산에 위치한 공주 금학동 생태공원, 공주 산림 그 휴양마을 거기까지 지금 다녀왔는데요. 올라가면서 여기서 물놀이장이 있고, 그리고 올라가면서 뭐 맨발 벗고 이렇게 운동할 수 있는 그런 수원지 겸 그 생태공원을 이렇게 조성해 놓은 데가 있어 갖고, 상부에 수류지를 통해서 또 이렇게 그 길을 걷게끔 이렇게 돼 있는 데들이 있고, 또 밑으로 내려오면은 이제 그 수원지 여기 이제 본수원지죠. 물을 제일 많이 가두고 있는 그런 그 수원지를 통해서 이렇게 갖고서는 그 둘레를 한 바퀴 돌으면은 다 전체적으로다가 운동할 수 있는 코스가 아주 좋습니다. 그런데다가 저 위로다가 여기서 한번 이렇게 재보니까 2.1km 정도가 되네요. 2.1km 정도를 올라가게 되면은 자연 휴양림 그 휴양 마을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는 펜션이 4인에서 10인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펜션이 젖어 있어요. 그래서 거기 내부에는 일반 펜션에서나 똑같은 그런 그 취사도구하고, 그리고서는 취침도구 이런 것들이 다 이렇게 준비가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4인이 21.2제곱미터하고 10인 정도가 사용하는 게 64.18 제곱미터니까 상당히 크지요. 이게 지금 보면은 6평, 그리고 하나는 21평, 20평 정도 뭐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서는 그 여기를 이용하는 것은 직접 와 오셔서 뭐 방문해서 신청을 하셔도 되고, 전화로 신청을 하셔도 되고, 그리고 숲나들e, 영어로 이입니다. 이런 인터넷 사이트를 통해서 신청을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서는 뭐 성수기에는 78,000원, 4인 기준이 78,000원, 10인 기준이 115,000원, 뭐 이런 정도로다가 되고요. 비성수기에는 45,000원, 45,600원, 그리고서는 109,200원, 뭐 이런 정도의 그 비용이라고 하니까 아주 뭐 저렴한 편입니다. 시에서 운영을 하니까 아주 저렴해요. 그래서 이런 데 잘 이용하면은 저렴하게 힐링도 하면서 휴가를 잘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뭐 이렇게 여기에 대한 설명은 좀 마치고, 다음번에 이제 그 공주 환경성 건강센터, 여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한번 드려볼까 이렇게 합니다. 그 공주 환경성 건강센터 같은 경우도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 거기도 보면은 뭐 환경성 질환 그 예방 및 기반 조성 뭐 이런 것으로 해서 알레르기 질환 그 발생 및 악화 등에 대한 그 예방을 할 수 있는 어떠한 그런 치료법이라든지, 그리고 음식 이런 것들로다가 조리법 뭐 이런 것들을 각 그 유아기, 아동기, 뭐 청년기, 성인기, 뭐 노년기 해가지고서는 이런 건강 유지에 적절한 그런 식품 영양에 관한 뭐 이런 정보들을 거기서 이제 이렇게 가르쳐주고 음식하는 거라든지 뭐 이런 것들도 설명을 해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레시피 같은 것들도 공유를 하고요. 그러는 걸로 알고 있어요. 다음에는 한번 제가 거기는 휴일날은 항상 닫는 것 같습니다. 평일날 가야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평일날 가서 소개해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